사랑하는 것이 죽음보다 강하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는 생각할 때 우리 마음에 사랑하는 마음이 제일 약해 보입니다. 미움은 강하죠. 사망도 무서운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망을 이기는 것은 다름 아닌 사랑이라 그럽니다. 사실 우리는 그 말을 온전히 다 이해하지는 못합니다. 아니, 말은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렇게 믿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서로 사랑해라, 그렇게 주님이 아무리 말씀을 하셔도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실제로 그 말씀을 순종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어지지 않으니까요. 사랑이 그렇게 강한 것이고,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것인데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사랑하기보다는 미워하는 쪽을 택합니다. 그게 우리의 인생살이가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말해도 여전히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서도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마음속에 사랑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큰 능력이 되는 것이고, 또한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일으키는 그 동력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미움에 붙들린 마음, 그 미움에 이끌리는 마음, 그런 삶이 얼마나 초라하고 얼마나 천하고 또 얼마나 추한 것인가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 사울이 그 마음 속에는 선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요나단이 이 사울이 명령을 내리지 않습니까? 이제는 아주 공개적으로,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온 이스라엘 군대와 그리고 요나단에게도, 그래도 자기 아들에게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는데 아들에게까지 말합니다. 다윗은 나의 원수다. 나의 적이다. 그래서 다윗을 죽이라 하고 이제 명을 내리는 것입니다. 이제는 요나단도 아버지의 말을, 아니 왕의 말을 거역하게 되면 요나단도 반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들일지라도 이 아버지가 아들을 살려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들어간다는 거죠. 어쨌든 사울은 다윗을 죽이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어제도 제가 그 말씀 드렸습니다마는 이 다윗과 요나단, 이 세상에서 둘도 없는 친구라 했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생명을 바치기까지 서로 사랑하리라고 그렇게 의형제를 맺고 평생을 언약을 맺어서 이 서로의 우정을 간직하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절대 그럴 수 없는 관계라고 말씀드렸죠. 요나단은 앞으로 왕위를 이을 사람입니다. 사울이 왕이기 때문에, 왕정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다른 사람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이 사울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는 왕이 되었다면 이 요나단은 자연히 두 번째 이대 왕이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사울이 왕이니까 사울은 생각할 때 다음의 왕위는 요나단이 이어나갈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요나단 역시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왕의 사위가 되는 것마저 말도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감히 어찌 나 같은 사람이, 나같이 미천한 자가, 나같이 가난한 자가 내가 무슨 자격으로 왕의 사위가 될 것인가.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이 다윗은 그런 면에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물론 좋은 일이죠. 이 다윗 생각할 때, 야, 내가 하늘 같은 우리 사울 왕의 사위가 된다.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그 정도인데 이 사울은 자기의 대적자가 되는, 다시 말하면 자기 가정에 요나단이 왕위를 이어나간 그 일에 방해가 되는 이 다윗을 살려둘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요나단과 다윗의 이 우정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버지는 다윗을 죽이라고 했지만 요나단은 여전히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다윗을 좋아했습니다. 마음에 큰 걱정을 가집니다. 그러면서 다윗에게 숨어 있으라. 어디 가서 숲속에 숨어 있으면 내가 정말로 아버지의 진심이 어떠신지를 내가 한번 알아보고 내가 자네에게 알려주겠다. 그때까지는 멀리도 가지 말고 그냥 이 주변 숲속에 숨어 있으면 내가 신호를 보내주겠다 하면서 요나단이 아버지에게 가서 그러지 않습니까? 아버님, 도대체 왜 그러십니까? 이 다윗은 아버지에게 득죄한 일이 없습니다. 그의 모든 행함은 너무너무 지극히 선한 일입니다. 그는 아버지의 충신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것은 아버님께서 하나님께 범죄하시는 것입니다. 아버님이 독죄하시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십니까? 그렇게 물었더니 사울이 말합니다. 아니, 맹세합니다. 오늘 그렇게 말하죠. 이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참 이것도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자기가 다윗을 이제는 죽이라 하고 명령을 내렸는데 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그 마음에 감동이 되는 것입니다. 요나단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잖아요. 사실 다윗이 사울에게 얼마나 귀한 사람이고 귀한 충신입니까? 우리는 여기서 아, 이 사울에게 두 가지의 마음이 있구나, 두 가지의 이끌림이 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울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자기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 마음이 아직까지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의 마음속에 이 악한 신에게 틈을 줌으로 말미암아 시시각각 이 악한 신이 자기에게 역사할 때마다 자기는 자기를 컨트롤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그 모습을 봅니다. 이 사울이 이렇게 대노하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에도 이 요나단 마음속에 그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서 나가게 되니까 말이죠. 그 속에 들어있던 악령이 순식간에 그냥 정말 마치 안개가 사라지듯이 이 악신이 그에게서 떠나가는 것입니다. 금세 정신을 차리는 거예요. 제 정신을 차리는 거죠. 그러면서 맹세합니다. 그는 절대로 죽지 아니하리라. 참 신기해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하, 이게 바로 사랑의 힘이다. 아무리 약한 사람이랄지라도, 아무리 귀신에 붙들렸을지라도 우리가 진실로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의 마음으로 다가가게 되면 그 상대방의 마음도 변화되고 그 속에 있는 악한 신도 떠나가게 되고 오히려 그가 제정신을 차리게 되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이게 사랑의 힘이라 하는 것이죠. 또한 이 사울은 또다시 마음이 바뀌어집니다. 참 놀랍게도 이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쟁에서 이기면 이길수록 사울 마음속에 또다시 악한 신이 들어가서 끊임없는 증오로 그냥 그냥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이 다윗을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다시 단창을 가지고 이 다윗을 향해서 던집니다. 도무지 있을 수 없어서 다윗이 피신을 하죠. 근데 결국에는 이 사울이 그 증오를 이기지 못하고 전령들을 보내서, 그러니까 암살조를 보낸 거죠. 다윗의 집에 미갈과 함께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는 자기 사위입니다. 자기 막내딸의 남편입니다. 얼마나 귀한 사람입니까? 너무 가장 보면, 아니 가장 사랑하는 딸의 남편이고 자기의 사위인데 어떻게 전령들을 보내가지고 다윗을 죽이라.
이 미갈은 다윗의 이제 부인으로서 다윗을 사랑하는 마음을 끝까지 가져가는 것을 또 봅니다. 한 여인의 사랑조차 이 다윗을 그 사울의 증오와 그 위협 가운데서 다윗을 구원해 주죠. 다윗을 창으로 이렇게 해서 도망갈 수 있도록 합니다. 다윗은 사무엘에게 찾아갑니다. 이 사무엘 역시도 만약에 사무엘이 다윗을 도와주면 사무엘이 죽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울을 어떻게 그걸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사무엘은 하나님이 주신 사랑, 자기가 기름 부은 자기의 종이 아닙니까? 앞으로 왕이 될 자가 아닙니까? 사무엘은 하나님의 사랑과 믿음으로 다윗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십팔 절 말씀을 보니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그렇게 말해요. 이 사무엘이 마지막 다윗을 보호하는 피난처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잠시 숨겼더라 이 말이 아니고 이 사무엘이 자기의 생명을 바쳐서 다윗을 내가 끝까지 보호해 주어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 다윗과 함께 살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예수님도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하는 말씀처럼 이 사무엘도 이 다윗을 사랑하고 다윗을 보호하고 어찌하든지 다윗을 지키기 위해서 네가 다른 곳에 있지 말고 나와 함께 같이 살자고 사무엘이 그를 품어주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런 사랑이 넘치는 곳, 하나님의 영이 있는 곳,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곳에 이 사울이 보낸 암살자들이 그들에게 들어옵니다. 거듭거듭. 근데 들어오는 암살자들이 그 다윗이 있는 곳에 오게 되면 거기서 그들이 함께 감동이 되어서 하나님께 예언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가 된다는 거죠. 첫 번째 암살조를 보냈는데 그렇게 변해버렸습니다. 또다시 보냅니다.
또 다시 세 번째 또 보냅니다. 그런데 다 모두 다 와서 그곳에 와서는 본인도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을 받고 예언을 하고, 살인은커녕 오히려 그들의 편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이죠. 참 놀랍습니다. 도무지 도무지 안 돼서 이 사울이 직접 오지요. 그런데 세상에 그 완악하고 강팍하고 아주 살기가 등등한 사울이 이곳에 오니까 사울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이 사울이 그냥 예언을 하고 이런 역사가 그 가운데 일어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결국 아하, 주님의 영이 있는 곳, 주님의 사랑이 있는 곳, 주님의 역사가 있는 곳, 주님께서 운행하시는 곳, 이 세상에 어떤 악한 자들 그 앞에 나오게 되면 그도 하나님의 영으로 변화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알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사울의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 너무너무 강팍했고 이 사울은 끝까지 하나님의 영을 따르기보다는 악한 영에게 붙들려 자기의 인생을 스스로 자멸의 위치까지 가게 되었던 인생이니까 너무너무 안타깝지만, 그러나 그가 하나님께 나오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 안에 나오면 그에게도 하나님은 임하시고 역사하시고 예언케 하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정말 우리같이 못나고 완악하고 또 강팍한 우리의 심령일지라도 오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있는 곳, 또한 다윗이 피난처로 삼았던 곳, 하나님 앞에서 살 길은 오직 하나님의 전밖에 없사오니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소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맡겼던 그곳, 우리에게도 그러한 장소, 그러한 은혜의 자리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가 함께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님이 주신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사랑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러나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것, 가장 귀한 것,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요, 그 사랑 안에 사는 것이고, 우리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그 말씀, 그 사랑, 그것을 예언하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얼마나 소중한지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이 사울과 다윗, 그리고 요나단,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 또한 미갈 이르기까지 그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그림을 우리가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우리도 주의 음성에 따라, 주의 감동을 따라 주님 안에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